케이비에스 일곱 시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이십팔 분입니다. 음력으로는 오월 오일, 올해 양력으로는 유월 십일이 단오날입니다. 단오하면 역시 강릉 단오제가 가장 먼저 떠오르게 되는데요. 올해 주제는 솟아라 단오라는 주제로 올해 축제가 개최가 됩니다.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자, 강릉 단오제위원회 김동찬 위원장 모시고 자세한 일정과 소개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예, 또 옷부터 또 <laughs> 입으셨습니다. 예.
네.
자, 강릉 단오제에 대한 소개부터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그 단오는 농경사회에서 그 가장 중요한 파종이 끝난 후, 모내기가 끝난 후에 어, 지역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어, 그네도 타고 씨름도 하고 또 창포 머리 감기를 하는 그런 그 절기 명절에 어, 강릉을 중심으로 하는 영동 지역 주민들이 함께 모여서 어, 우리 그 지역을 보호해주는 수호신을 모시는 그 수호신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또 지역 주민들의 안녕과 풍요를 기원하는 그런 의식이 함께 모여서 그 난장과 어우러지는 그런 축제 형태로 어, 발전되어 와서 어, 온 그런 아주 대표적인 한국의 축제가 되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 국가무형유산으로 지정됐고 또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어, 그 대표 목록에 그 등재되는 그러한 축제가 되겠습니다.
예. 예. 올해 주제가 이제 솟아라 단오 이렇게 해서 올해 단오제가 또 진행이 되는데 일정과 행사 소개를 또 해주시죠.
네. 네, 그 올해 주제가 솟아라 단오, 올해 청룡의 기운을 받아서 그동안 어려움, 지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좀 희망을 갖고 그런 기운을 내서 좀 더 활발한 활동을 좀 하기를 기원하는 그런 의미를 담았고요.
예.
이제 내일부터 본격적인 이제 단오가 시작됩니다. 내일부터 팔 일 동안 그 강릉 남대천을 중심으로 한 행사장에서 어, 한 육십네 개 프로그램과 한 팔십여 개의 공연이 동시다발적으로 펼쳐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어, 특히 그 우리 단오의 그 가장 중요한 핵심 행사인 그 단오 굿이 또 펼쳐지고, 그 외에 우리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단오를 추억해 볼 수 있는 그 뭐 추억의 단오라든가 그 단오 신맞이 때 부르는 연산홍가를 그것을 이제 챌린지를 통해서 입상한 그 수상작들과 지역에 있는 그 문화예술가들이 함께 협업해서 만드는 연산홍 챌린지 같은, 어, 연산홍 콘서트 뭐 이런 다양한 형태의 프로그램이 지금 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음. 네. 또 매년 재밌게 행사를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장기적으로 어떤 단오제의 방향성을 고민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강릉 단오제의 그 우리 슬로건 중에 변하는 있고 변함은 없다라는 그런 슬로건이 있습니다.
네. 네.
아, 단오제가 갖는 그런 그 풍요와 안녕에 대한 어떤 기원을 담는 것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것을 지켜주는 수호신에 대한 그 어떤 감사를 표시하면서 어, 풍요와 기원을 하는데, 우리가 그 단오는 매년 같은 시기에 같은 장소에서 열리잖아요.
네.
우리 그 단오제 백 년 전의 사진부터 이제 사진이 있는데, 그 사진을 보면은 지금까지 많은 그 방향을 바뀌었죠. 겉 모습은 많이 바뀌었지만은 그 행사가 갖는 가장 중요한 의미는 절대로 변함이 없이 지역 공동체 주민들이 지켜왔다. 그것은 어쩌면은 어, 서민들이 지켜낸 어떤 집단 지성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한 정신을 잃지 않되 시대가 바뀌면은 어, 과학기술도 발전이 됐잖아요.
예.
그래서 뭘, 그 요즘에는 뭐 드론도 있고 미디어 아트도 있고 그런 것을 또 담아내고, 어, 또 우리가 또 시대적인 이슈를 또 잘 담아내서 그 모든 사람들이 아, 단오장은 우리의 것이야.
네.
아, 그리고 우리의 그 희망을 담아내서 축제로 승화시키는 그러한 그 시대적 이슈도 잘 담아내는 것이야말로 단오가 지속 가능한, 가능한 우리의 축제, 우리가 만들어가고 우리가 함께, 함께 즐기고 그러면서 새로운 에너지를 얻어서 어, 어려운 그 삶이지만은 그것을 잘 극복하고 슬기롭게 그 살아가는, 살아내는 어떤 그러한 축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어, 그런 데 좀 중점을 두고 매년 프로그램도 어, 그런 것을 담아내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또 단오제는 본 축제 일정 전에 이미 뭐 많은 행사가 있지 않습니까? 제도 있고 행사도 있는데 그 부분도 말씀해 주시죠.
네, 그렇죠. 어, 그 단오제는 단순하게 절기 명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지역을 주, 보호해주는 신을 모시는, 신을 모시고 신을 즐겁게 해드리고 신에게 기원을 하는 그러한 의, 근본적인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일련의 행사를 어, 저희들은 단오 그 행사를 한 한 달 정도 기간을 잡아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 신에게 바치는 어, 그 제물, 제주가 중요한데 그 제주를 빚기 위한 그 신주미를 그 봉정하는 행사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
그런데 올해에도 어, 한 육천팔백여 가구에서 이백 가마가 넘는 그 신주미를 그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이제 그 행사 때 그 술과 떡을 만드는 데 사용하고, 또 행사 기간 중에는 찾아오는 시민들과 관광객들에게 함께 나눔을 하는 그러한, 그리고 복을 좀 함께 나누는 그런 의미 있는 행사를 하고, 또 그 우리 신을 평소에는 신은 신의 세계에 있어야 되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아, 일주일 저, 아, 정도만 인간의 세계로 모셔오는 그 행사인 만큼 그 대관령에 그 가 계시는 우리 어, 수호신인 범일국사를 모셔오는 행사, 이런 것들이 사전에 다 한 달여 가까이 이루어지고 어, 본 행사가 이제 내일부터 어, 팔 일 동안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예. 네.
그래서 그 전체적인 그 일련의 과정도 시민들의 뜻과 마음을 모아서 다 진행되는 만큼 참 의미 있는 그러한 일련의 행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자, 강릉 단오제, 뭐 강릉에 계신 분들이야 뭐 자연스럽게 매일 또 그쪽으로 가시게 되는데 멀리서 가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또 즐겁게 이 행사를 즐길 수가 있습니까?
네, 그 아마 그 단오를 모르는 분은 없을 거고요.
네.
다만 그 강릉 단오제가 갖는 것은 좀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강릉 단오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육십네 개 프로그램과 팔십여 개의 공연, 거기다가 서커스, 난장 이런 것이 같이 어우러져 있는, 있고 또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열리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또 모든 분, 찾아오시는 분들이, 어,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그 프로그램을 그 찾아서 어, 즐기면은 그것이 어우러지는 것이 또 하나의 축제니까 어, 그렇게 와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요즘 날씨도 좋은데요. 단오제 한번 또 다녀오시면 즐거운 초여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